계단을 올라갈 때 옆구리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때 왜 통증이 일어나는지 이유를 알아보려고 합니다. 계단을 올라갈 때 한 발은 지면을 지지하고 한 발은 떼어지게 됩니다. 이때 작용하는 근육을 중둔근이라고 하는데요. 중둔근이 제대로 사용되면 근육이 체중을 잘 받아주어 계단을 올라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중둔근이 약하면 골반이 상승하게 되고 무게중심은 상승한 골반 쪽으로 기울어지게 됩니다. 근육의 약화로 체중을 잘 받아주지 못하면 척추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이는 옆구리 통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. 이러한 이유로 계단을 올라갈 때 허리 통증이 있다면 중둔근의 상태를 체크해보고 약하다면 트레이닝을 해주어야 합니다. 대표적인 중둔근 운동으로는 clamshell이라는 동작이 있습니다. 무릎 위에 밴드를 걸어두고 다리를 벌려주면